狭すぎてな。これと一緒に使えへんもん、ここ。バランス危ないやん。これでもし手離して落ちたら。野菜を準備します。時短パスタ。これを使います。
이거 4인분인데 두 명이서 2인분을 만들어서 몇 번 먹었지? 지금 세 번째니까 4인분을 8인분처럼 해서 먹고 있습니다.
그렇게 말하지 마.
아니, 칭찬하는 거야.
그래?
면은 2시간 이상 물에 넣어놔서 불려놓습니다.
油を入れます。これを。これくらい？麺が浸かればいいからね。塩はこれぐらいかな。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파스타. 나는 올리브 조금만 더. 올리브 조금만 더 넣어요.
まずい？
아니, 올리브 좋아하잖아. 올리브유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어.
うん。
야채 스프가 오늘 저녁에 먹어도 내일까지 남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침에 만든 게 저녁에 이미 다 끝나버렸습니다. 퇴실까지 여기서 식사를 4번 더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불가능할 것 같지 않아? 한두 번은 외식해야 될 것 같은데? 커피 끝났어, 이걸로. 남는 커피를 계산했을 때 우리의 이상적인 생각으로는 내일까지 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불가능이네. 역시 이상과 현실은 다른 것 같습니다. 이게 마지막 커피예요. 이것도 둘이서 한 잔을 나눠 먹어야 되는데 오늘 커피 사러 갈 것 같아. 엄청 연하게 많이 만들고 있어.
ま ずくなるよ、そんなことしたら。
따고 있어. 알았어.
うん。
물을 너무 많이 넣었어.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지.
나 배고파. 내가 밥 만들어줄게.
들어가?
わからん。これはもう茹でてあります。あ、これ入れます。できました。いっぱい。
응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깻잎, 브로콜리, 스파게티. 맛있어?
私はもういい。納豆入れようかな。 <laughs> そんな、持ってかんでもいいや。
스프. 응? 스프 엄청 맛있는데?
うん。
진짜 맛있어. 왜 이런 맛이 나지?
生姜をいっぱい入れたら美味し
아무런 자극이 없어. 그래서 좋아. 면 얼마큼 남았어?
い。もうないよ。明日の主食がもう何もない。
내일은 외식해. 어디 가요?
커피 사러 가요. 가자.
집에 두유가 많이 남았으니까 시리얼을 하나 살게요. 아무것도 안 살려고 그랬는데 어렵다. 이거 사자.
그래?
응. 결국 시리얼 안 샀습니다. 있는 음식 잘 해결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커피는 이거를 사는 게 사실 저렴하긴 해.
그럼 이거 사보자.
이거 하나 100g.
응.
고를 수 있는 선택 사항이 다른 거는 다 물에 타먹는 거기 때문에 이거밖에 없습니다. 텀블러 할인이 있어요?
있어요.
아, 그래요? 텀블러 가져가니까 사이즈 큰 뜨거운 아메리카노가 1,100원에 구입이 가능했습니다. 좋다 이거. 커피.
이거는 슈퍼에서 사온 드립커피고요. 오일장에서 산 레드향 5개에 10,000원이에요. 최근에 저희가 먹는 음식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일이 전혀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다른 영양소를 섭취를 해볼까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레드향을 골랐습니다. 크기는 귤보다 훨씬 커요. 큰 감 정도의 크기. 무게는 더 무거운 것 같아요, 감보다.
네, 지금 먹어보고 싶은데.
지금?
응. 오, 美味しそう。濃くって。 아, 맛있다. <laughs> 괜찮은데?
그 다음 레드향.
皮が薄っぺらくて中身が大きい。これ絶対美味しいわ。剥いた感じでわかるもん。
진짜 커. MIKI가 먼저 먹어봐.
めっちゃ美味しい。濃厚。
먹어볼게. 이거 귤청이야, 완전히. 설탕에 절여놓은 것 같아요. 와. 이거 하나에 보통 귤 짠 거만큼의 즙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 사기 잘했다. 대박인데? 와, 이거 뭐야 이거?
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。